야, 이것들 중에 뭐가 제일 괜찮아? 뭐 살까?
아무거나.
무슨 영화 볼까? 이거 재밌다는데?
아무거나.
오늘 점심 뭐 먹을래?
아무거나.
그래, 그럼 소스는 붙는다.
아, 그건 아니지. 난 찍먹이라고.
아직도 못 골라. 고를 수가 없잖아. 아무거나 진짜 아무거나.
고기는 너무 부담스러운데?
회는 어때?
때는 술 마셔야 되잖아.
그럼 피자.
살찌고 느끼해.
양꼬치는?
냄새나서.
치킨은?
어제 먹었다니까?
아무거나 먹자며. 아, 아무거나 안 먹는다는 말이구나.
아무거나 안 먹는다 이 말이라고.
살쪘다고 징징대. 그럼 처먹지를 마. 아무거나 오늘도 아무거나.
아직도 못 골랐어? 아, 대체 몇 시간째야?
아무거나 상관없다니까. 먹느냐 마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먹는 것도 아무거나 마는 것도 아무거나.
그놈의 아무거나 아무거나 아무거나. 그래, 그럼 돌려 돌려 돌려.
돌려라 돌려 룰렛을 돌려 걸려라 걸려. 아무거나 아무거나 아무거나.
뭐야, 결국 또 치킨이야?
그러니까 아무거나 먹자고 했잖아.
아, 그놈의 아무거나 아무거나.
결정장애일땐 아무거나.